너 자주 그랬어.
저 합니까?
모습이 뒤로 빠져야 돼, 무조건 뒤로.
진팀 정리하고 갑니다. 정리하고 가라.
인팅하고 우리 제일 못한 사람들 정리하고 들어가라.
진팀 정리하고 저번에 공 빠져갖고 정리하고 오라고.
아니, 형님, 이긴 사람이 기분 좋게 정리하고 간다.
아, 세제 넣어야 아니 아니.
그다음에
아니, 저기 뭐 또 질라고 생각하네 지금.
아니요. 잠깐.
어? 아, 이기려고 그라 정리하고 가고 있어.
조금 빨리. 공 빠진 사람이 주워 갖고 가기.
아니 아니 정리는
안돼 안돼 안돼. 공 빠진 사람이 주기.
아,
아, 집중해봐 이제.
아.
그거 뒤집으면 무조건 뒤로 빠져버려.
이거 빠져야 돼.
여기 있는 거 받으려지 말고 뒤로 가야 돼.
어, 앞에서 알았어.
더 들어가야 돼.
앞에서.
더 예.
아, 이긴 거 연습 많이 하려고.
야, 바로 하자, 선아.
형님,
네.
자, 이 바퀴 마지막 이 해보자.
공이 어떻게 뜨면 일단 뒤로 가. 알았어.
자, 플레이입니다.
자,
집중해봐, 집중해봐.
화이팅!
머리다, 머리!
머리에 머리가
이건 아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야. 집중해갖고 해보라고.
자,
자, 집중, 집중.
집중해서 해.
오케이.
좋아, 좋아.
아웃! 아웃이라고.
아, 연습.
화이팅!
이런 것도 해봐야.
그래, 장근지가 얘기를 해줘야겠다. 그래, 상황이 안 빠지고.
아, 저도 계속 말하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꺾었다는 거 신경 쓰지 마. 멀잖아.
좋아.
멀어요, 멀어, 멀어.
화이팅!
아니 이거 못
어이.
맞아, 아니, 성형이 따야 돼, 그런 거.
될라 했는데.
공이 너무 빨라도 안 돼.
형님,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
어이.
자, 빨리 하고 이기자, 이기자. 어디?
아우!
집중합시다.
바운드, 바운드. 좋아, 좋아, 좋아.
형님, 마야하고 확실하게 와. 그래, 확.
나이스.
와, 와, 와.
바운드, 바운드. 오.
올려, 올려, 올려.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좀 뒤로 가라. 지금 낮게 놓은 거야, 지금.
몸을 누워버리네.
아니, 누워서 그래.
아니, 아니.
어디?
에이. 올라와.
뒤에, 뒤에.
움직여.
이거 쳐봐야 돼.
정아야, 정아야.
좋아.
멀다.
아우.
어이.
나도. 나이스.
아.
뭐라요?
와.
오케이. 와! 와, 성우야! 잘했어. 뭐라 뭐라. 바로 가. 오케이.
아야, 컴퓨터
몰라요.
아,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상호 먼저 써.
아니, 꽂혀갖고.
오케이 말할 시간에 수고하시죠.
어디?
아.
나이스 서브. 자, 멀어. 됐나?
아!
형님 약간 좀 대각으로 서셔야 돼.
여기 있으면 두 발 뒤에 하고 한 나랑 더.
저쪽 라인에서 우측이는 약간 더 그렇죠 맞다.
자, 붙어주세요.
그래야지.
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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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대웅아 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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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네? 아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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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아, 야.
아 좋다.
하나 해.
머리 머리.
뭐라? 오케이. 자자자자. 내 거.
오, 시원해.
아!
좋아 좋아.
밑에서
서브는 진짜.
위에서
좋아 좋아.
파이팅!
아.
붙었다.
아.
아, 형이 대비해야 돼. 아, 나 있는 줄 알았어.
힘드는 줄 알았어.
형님이 데뷔야, 상호 형이 범위가 있어.
아.
돼, 내가?
헤이.
어디?
아웃.
아, 얘기 좀 얘기해줘라.
이 맞는데? 이 맞아. 이 맞아요? 난 아웃 맞아.
이 있는 맛이.
이 맞았어. 아니 근데 안 보일 수 있어. 겹쳐가지고.
난 심판말에 복종하려고 그냥 말 안 하고.
어디?
나이스.
나이스!
아이,
마이, 마이.
그 마이 해.
피해, 피해.
오.
오케이.
아 미안 미안.
아.
뒤에 받아야지, 그것은. 받을 수 있잖아. 일부러 놔둬.
겹쳐도 집중하면 돼.
겹쳐서 무조건 또 받으면 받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봐줘야 돼. 에이, 좋아 좋아.
나이스.
됐다. 겹쳐도 오케이 좋아.
아야, 들어와. 공 짧은 거.
붙었다. 붙었다.
아, 형 대준다.
그래서 내가 들어간 거야. 뒤에서. 말을 해주면 형이 어디 있는지 내가 앞에서 알아. 갈게.
공이
공이 내가 너무 빨라서 그래, 성일이가.
내가 지금 시야가 보니까 앞으로 빠지고. 내가 안 빠질게.
어디?
알았어, 안 빠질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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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잠깐만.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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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질게, 야.
진짜.
가자.
집중.
야.
동점. 아, 좋아.
하지, 하지.
어디?
아.
잠깐.
자.
아, 야, 야, 가보자. 야.
그대로 해.
좋아, 내 화이팅.
어디?
아, 분위기가 분위기.
자.
야, 없어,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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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와, 올라와. 오케이.
자, 집중할게.
멀다.
그렇지, 가운데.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바운드 바운드 바로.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잡을 수 있잖아, 이거.
머리를 항상 뛰더라.
야, 1점씩.
빨리 빨리.
자, 야, 1점씩.
어디?
앞에.
있어 있어 있어.
가운데.
됐어, 멀어. 불러.
나이스.
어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잡을 수 있잖아.
받을 수 있잖아, 그거.
너무 쉽게 봤어요.
너무 쉽게 왔어. 가볍게만 올린다 생각했는데. 제대로 안 아니, 함께 왼발을.
아, 얼른 아니라 발만 대야 돼, 발만.
집중, 집중.
나이스.
분위기 흐름이야. 한 대밖에 아니야.
자, 하나, 하나, 하나.
자, 정리해야 돼.
집중하자.
하나 벌려야 돼.
에이.
자, 이제.
에이. 아, 나이스.
머리하고. 그렇지, 머리가 쳐주고 좋아.
나이스.
가운데 하면 가운데.
멀다 멀어.
아. 거기 잘 쳐놔.
아, 공 좋아.
아까 이런 공이 안 나왔잖아.
채 가져와 우선. 가져가야 돼.
공 좋아, 공 좋아.
자, 자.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차고 실수하고.
엔 잘해, 잘해.
하나, 하나, 잡아도 돼.
가자, 집중하자. 하자, 쓰고 머리하고.
하나, 해.
자,
에이. 아, 나이스.
아, 좋아.
멀어.
나이스.
기다려 기다려.
바운드, 바운드.
있어 있어. 나이스.
뒤에서, 뒤에서.
뒤에 뒤에. 있어 있어 있어. 오메 오메 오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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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물러. 그렇지.
바운드, 바운드.
아웃, 아웃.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그거, 좋아.
아, 잠깐만요.
멀다 멀다.
아,
아,
자,
아, 이거 멘탈 무너지네.
경환 이거.
얘 몸이 안 움직이냐.
화이팅!
아,
멀어, 멀어.
물러 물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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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형님 공을 차면 안 되지.
뒤에 뒤에.
해야 돼.
야, 심판 갖고 너무 웃었어.
아니 빠따 워낙 세울게 난 세기밖에 안 했는데 빠따 너무 좋으니까 그래.
아, 그렇지. 빠르니까.
빠따 좋으면 너 빠따 더 좋다.
아, 장거리 빠따 보통 빠따 아니야.
공 괜찮아요?
좋아, 좋아. 어, 자, 하나, 하나.
화이팅! 집중. 하나 더.
자, 이제.
머리.
나이스.
그렇지. 됐어.
이렇게 멀리 있어, 소수가. 서브할 때는 앞으로 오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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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형 돌아.
버려, 버려, 버려.
좋아.
너무 그렇죠, 너무. 나도, 나도.
자, 동점.
아.
보자, 하나 먹어봐.
자, 우리 것만 하면 돼, 우리 것만.
좀 앞으로 와, 형님. 헤딩으로 하면 되니까.
자, 좋아.
나이스.
가운데로.
옷 챙겨.
그래서.
좋아.
최훈.
여보세요? 어, 오나.
알겠어, 알겠어.
어.
여기서 좀 움직여.
아, 움직이고 있어.
왜?
와, 너무 안 갈려?
너 놓치면 내가 대답 다 받아줄 테니까 마음껏 해.
하나, 하나.
어디?
어.
응.
가지 마, 마.
좋아, 좋아.
어.
좋아.
안 가냐?
불러, 불러, 불러.
어.
됐어, 됐어, 됐어.
알았어? 어, 알았어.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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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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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물러, 물러, 물러.
어, 알았어.
물러 왜 안 물러, 형님?
어, 빵줄이 뭐, 빵줄이.
좋아, 자, 하나 잡으면 돼. 우리 거 잡으면 돼.
아니, 아니.
우리 거 잡으면 돼.
아니, 물러라면 저기 가 있어, 저기.
알았어?
못 잡아.
아, 저기 가 있으면 된다.
어.
자, 우리 거, 우리 거.
어.
나이스.
그렇지. 좋아.
아, 그때. 그래, 그래, 알았어. 운동하고 있었고.
맞아.
아,
아, 멀어.
어, 주소 찍어놓을게.
앞에 따야 여기.
아, 못 타, 못 타.
뭐로?
잊지 못 타, 못 탔어.
술 얼마나 몰라, 매일 산만 타냐, 그거를.
야.
안경을 내놔.
좋아.
아, 가운데, 가운데.
너 여기 남겨봐.
알았어.
오빠 먼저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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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네.
괜찮아. 먼저 해봐.
아.
못 넘긴 사람은 거기 지옥이야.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하나 막았다.
진짜 정지 아니면 안 돼.
안 가지고 아저씨 그 아저씨.
정지
오빠 쳤다고 말하면 되지.
13대 13.
어? 오빠 쳤다고 말하면 되지. 아니야.
애기 들어와요.
아빠, 오빠가 공 차고 안 가져와.
응?
저기 공 차놓고 안 가져와.
어디?
아니, 못한 사람이 가져오기로 했는데 서연이가 그 약속했어. 아니야, 안 했어.
그대로.
아, 바로.
서연이는 안 했어.
오.
어디서 내지?
핸드폰 하고.
미안 미안.
응, 가자.
이거
진짜 축구공이다 이거. 그래.
좋아 좋아.
자, 하나 하나 해.
가자.
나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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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멀다 멀다.
턱신을 보여주마.
좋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소민이가 누군지 모른다고.
아야 아야.
뭔 사람?
저기 빠른 삼촌.
어?
야! 야!
경환이?
어, 저 삼촌이 나 동네 사람이었어.
예,
어?
내가 신발 봤는데 삼촌.
사람 뭐하는 마지막에 이라지.
아이 이쁘게 주려고 헤딩으로.
아, 그게 이게 좀만 더 쩔어 뭐 생각하시는.
공이 너무 많이 없어요.
우리가 뭔자요? 상황에서 진짜 탄수골 생각하고 피자 대기하고 있다.
아니, 쩔어 뭐야 그게?
아,
경환이 멋진데?
아니 저기 헤딩을 주려고 공이 너무 많이 없어.